약간 하나 드린다 그랬거든요. 누구를 줄지?
자, 저는 한, 이것도 한 오 점 정도 승부 예상하는데요.
네.
예.
하나 막지야. 예. 아, 줄리어스 그렇죠.
예, 저는 최저 한 오 점 정도 이긴다고 보는데, 여기는, 예.
아, 아이디어가 다 느껴지네요. 네. 네, 이제 노승우 선수의 슛 selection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사 쿼터 경기는.
걸렸어요.
아, 강남구 좋은 block이었고요. 아, 정말 수비 잘합니다.
아, 기가 막힌 스킬!
정말 볼만 정확하게 칩니다.
자, 배, 배진우 선수, 백원우인가요?
아, 예.
백원우?
아, 오전에 장강호 선수 수비 잘한다는데, 아,
블락 파울이죠. 블락 파울이죠. 블락 파울이죠. 예. 두 배, 두 배로 아픈 파울이에요.
그쵸, 예.
예.
아, 오늘 참가한 팀 중 대학 선수 중에 수비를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영번 선수가. 병, 병건우 선수였나요? 백건우 선수? 아, 수비 기가 막힙니다.
이거 뭔가요? 이거 뭔가요?
뭔가요? 너무 고각이었어요. 아, 맞춰.
아!
아!
변무현, 패스인가요?
아!
패스인가요?
날려버리네요. 자, 바로 시작하나요?
아, 역배, 아, A, A장학금 역배충이랍니다.
<laughs> 네.
예. <laughs>
<laughs> 아, 그렇죠. 너무 걸었어요.
저 선수는 왜 자꾸 뛰게 하죠?
저 선수 왜, 뭐죠? <laughs> 예.
저는 빼줘야 될 것 같은데? 자꾸 흐름을 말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요. 왜 이제 선수, 어느 정도 쉬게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우기원 선수 안 보이는데요?
예. 파울이 맞나요? 제가 파울 체크는 못하고 있어가지고 저희가.
우기원 선수가 뛰어야 될 것 같은데.
예. 공격에서 가장 잘 공격에서 너무 마이너스예요, 지금. 수비 이런 거보다.
예. 조 선수랑 우기원 선수랑 제가 볼 때는 실력 차이가 상당한데.
예. 일단 공격 흐름도 많이 죽여놓고 있고요, 지금. 너무 아쉬운데요, 지금 왜 좀 너무 끌고 가는 것 같은데. 뭐 돌리는 건 중요하긴 한데, 이 승부차거든요, 이 점 차면은.
아, 체력은, 그죠. 체력을 생각할 때가 아니에요, 지금.
예, 예.
지금은, 지금 집에 가야 돼요.
그쵸, 예. 빨리 가야 돼요. 뭐 빨리 가면 좋을 수 있는데.
밟았어요, 밟았어요.
그쵸. 역시 이게 문제예요, 노승우 선수의 단점이. 슛 selection이 약간 자이언츠예요. <laughs>
밑도 끝도 없어요. 예.
예.
자, 하이 올라왔고요. 사이드.
네, 스크린 걸어주고요. 아, 근데 확실히 이 대이 플레이 참 잘해요.
자, 아, 이, 아!
아! 저희의 비난을 <laughs> 극복하는.
제가 뭐라고 했죠? 저 선수가 골을 넣었네요.
예, 그러니까요. 저희가 뭐라 해야 잘하더라고요. 자, 노승우 어떻게 공격 전개할지. 자, 강남구 잡죠.
자, 강남구.
지금 확실한 강남구, 강남구를 이용해야 돼요.
자, 노승호 help 가야 돼요. help 가야 돼요. help 가야 돼요.
그렇죠. 근데 반대를 안 봐주네요.
노승, 노승호 던지게 해야 됩니다. 예, 노승호 던지게 해야 됩니다.
예, 근데 바, 노승우 반대를 봐줘야 돼요.
예.
반대 양쪽에 한 명. 황원현 선수가 오늘 어쨌든 들어갈 슛이 있거든요.
아, 열렸어요. 이거, 이거 메인, 메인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이거 뭔가요?
아, 뭐. 아, 그냥 올라갔어야 돼요.
아, 변무현, 이게 뭔가요?
변무현이 블락 당하더라도 그냥 올라가는 게 낫어요. 그 공격권은 안 바뀌거든요.
아, 변무현.
육 번 선수는 범면 선수 아니지 않나요?
아, 아니네요.
아, 그런가요? 아, 그렇군요.
구 번이
아, 헷갈리네요. 아, 자꾸 등번호가 제가.
헷갈려요, 등번호가.
어. 아, 황우진. 아, 그쵸. 요 선수가 황우진 열어줘야 돼요.
근데 병문은 또, 병문은 왜 또 안 뛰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이거, 이번 경기, 이, 지, 네, 이 시기가 지금 저, 저, 진짜 나오, 다시 나오네요.
이 벤치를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쵸. 우기현 선수도 들어와야 돼요.
지금 승부처인데 지금 주전 선수 다 쉬고 있어요.
네, 여기서 벌어지면 완벽하게 분위기 내, 내주는 거예요, 이거는.
사 쿼터네요. 예.
아, 네. 자, 삼 점 차고요. 자, 사 쿼터 사 분 삼십일 초 남았고요.
자, 지금 여기서 한두 개 밀리면
네. 커요. 황우진 선수 계속 열어주면 안 돼요.
쫄아요.
왜 황우진 선수를 열어줄까요, 자꾸.
그러니까 이게 참 승부처에서 주전 다 빼놨어요.
네. 사실 이 경기 끝나면 개인적으로 황우진 선수가 삼 점 네 개 넣으면서 승부처에서 잘 나오기 때문에 우리 엠브이피 받아도 무방하거든요, 지금.
지금 공격, 공격, 공격이 안 돼요.
Fadeaway. 아, 이 공격은 너무 아쉬운 지금 상황인데요.
예. 지금 염무현과 지금 우기원 투입 타임이 늦었어요.
너무 오래 쉬겠어요.
예, 늦었어요.
아까 타임아웃 타이밍이 늦으면서 우리 경기 초반에 지지 않아서 무서운데 다행, 그나마 다행인 상황이에요, 이거는.
이거 먹히면 어떡할 겁니까? 이거 먹히면. 타임 하나 불러야 돼요, 지금. 타임 하나 또 안 부르죠? 타임 또 안 부르죠?
선수들이 아무리 또 아무래도 똑같은 상황이에요.
타임 또 안 부르죠?
계속, 계속 똑같은 상황이에요. 그렇죠. 이런 거는 빨리 캐치를 해야 돼요, 선수들도. 자, 사 쿼터.
벤치, 벤치를 강하게 얘기할 필요가 있어요.
예. 맞아요.
예.
그냥 저렇게 속적으로 얘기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삼 분 사십삼 초고요. 저거 타임아웃 캐치 못하면 선수가 경기 집중 안 한다는 얘기거든요. 선수들도, 예.
쌍, 쌍 욕을 해야 돼요.
그렇죠.
예.
선수들도 어느 정도 그 벤치 소재 타이밍하고 부르는 타이밍 웬만한 건 다 알잖아요. 아, 근데 여기는 너무 가리는데요. 그러면 저쪽으로 한번 돌려볼까요?
네.
저희는. 예. 가리면은 뭐 저희도 당연히 기울 수밖에 없죠.
아, 두 명이에요.
그렇죠.
예.
그렇죠.
매니저 두 명이에요.
그렇죠. 예. 타임아웃은 뭐였지만 쭈가 어쨌든 안 가리고 있기 때문에.
예. 저희는 매니저가 많은 팀을 선호합니다.
그죠. 모든 건 매-, 매니저 중심입니다. 자, 줄리어스 이번 공격 이제
자, 제가 보기에는 마지막 승부를 걸어볼 타이밍이에요. 삼 분 사십삼 초.
튕겼나? 어, 정지되네. 잠시만요. 아, 이 중요한 승부처에서 아쉽게 지금, 와, 이러면 안 되는데요.
아, 이거 뭔가요? 이거 뭔가요?
좀만 기다려볼까요? 아, 지금 사십 명이 넘어가는 타이밍에, 아, 오늘 많이 봐주고 계셨는데, 아, 하필 이럴 때 설마 아이파 이거 뭐 테더링 문제 생겼나요?
아, 아, 잘 됐죠?
형원이 형 불러볼게요. 형원이 형! 형원이 형!
멈췄어요. 멈췄어요.
아, 블락 당했고요. 아, 우기원, 우기원 어려운 거.
내가 봐주는 거
아,
멈췄어.
컴퓨터 멈추는데?
바보 걸렸나, 얘?
근데 와이파이 잡히는 건 문제 없는데?
움직여요, 근데? 근데 얘가, 얘가 그러구나. 얘가 퍼졌구나. 자, 아, 파울이 우견 선수.
한 거는 핸드폰 더 멈추는 거 아니냐고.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컴퓨터는.
컴퓨터가 멈췄어. 나, 나. 컴퓨터가 멈췄어. 와이파이도 잡히고 있는 거.
자, 죄송합니다. 제가 잠깐 경기 잘 보고 있는데 끊긴 상황이고요. 자, 녹화로 남겨두겠습니다. 자, 지금 삼 분 삼 초 남았고요. 삼십삼 대 삼십구로 지금 현재 추가 육 점 차 리드하고 있습니다. 자, 황우진 오늘 활약 좋죠? 자, 팔십팔 분.
길어요, 길어요, 길어요.
아, 길죠? 아, 수비 잘 그어냈어요. 아, 올라가야죠. 그렇죠. 아, 깔끔하게. 자, 사 점 차가 따라갑니다. 자, 이 분 사십팔 초 남았고요. 자, 프레스 오늘 지시하는 오늘 압박을 주는 것 같아요, 계속. 아, 지금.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지금.
예. 다행히 안 뺏겼는데 지금 판단도 아주 위험했어요.
위험한 거 막아주면 되는데,
아,
좀만, 앞- 좀만 앞으로 쳤으면 됐는데.
그렇죠.
너 거기서 하면 안 들려.
아, 근데 잘 먹더라고, 이렇게 해도. 자, 다시 아웃오브 쭉 공격이고요. 자, 이 분 삼십 초 남았고요.
좋은 거 떴다는 거예요.
자, 황우진, 저, 추천서 주면 안 돼요. 황우진 선수 오늘 삼 점 감 좋아요. 아, 이 패스미스 아쉽네요. 어차피 하프죠.
Help 가야 돼요, 계속. 예.
예. 강남구 선수가 확실히 팀의 그 컨트롤 타워 역할은 잘하는 것 같진 않아요. 그러니까 대신에 옆에서 컨트롤 타워가 있고 옆에서 커팅이나 이런 건 참 잘하는 선수거든요.
동생은 강서구, 형은 강동구.
그렇죠. 그 다음 강, 예.
미안해요.
<laughs> 강북구는 몇 대죠?
그런 이런 나중에 하지 마.
<laughs>
사춘형. 사춘형은 강북구.
예. 이런 거 제일 많이 하신 분 아닌가요? <laughs>
전 순간적으로 이게 현실인지 꿈인지 분간이 안 갔어요.
노승규가 던지게 만들어야 되는데.
저 노승호 선수 유발해야 돼요. 황우진 선수는 체크해줘야 되고요. 네, 노승호 선수가 이제 좀 자제를 하는 사건들. 아, 저렇게 체크하면 위험해요. 황우진 선수. 아, 가네요. 이런 모양.
아, 너무 멀리서 뛰었어요.
아, 이거는 예, 더 끌고 가 됐었는데.
너무 멀리서 뛰었어요. 너무. 아, 할, 할 필요 없는데요. 할 필요 없는데요.
아, 이거 왜 뺐나요?
아, 끌 필요가. 아, 죄송 잡으라 잡으라 하는데 저 앞만 보고 달렸어요.
지금은 이제 시간을 쓰는 게 더 중요한 타이밍이에요.
그죠, 예. 갑자기 한 명 경주마가 나타나서 앞으로 갔어요.
다행히 파울이 나와서 다행인데.
음, 오히려 도와줬죠, 지금 상황이.
제가 제일 싫어하는 상황이거든요, 이거.
예.
제가 제일 싫어하는 상황.
저희 또 칸스가 저거 잘해요. <laughs> 되게 많이 해요. <laughs> 예.
그래도 욕을 많이 먹어요.
저랑 할 때 이영민이 그랬고요. <laughs> 동균이 형이랑.
예전에 성민수도 그거 잘했죠. <laughs>
육 점 차.
아, 이 상황을 같이 함께하지 못하는 게 아쉽네요. 중계 이게 방이 깨지면서 지금. 아, 지금 확실히 승부처에서 쭈가 강한 게 보인다. 집중력이 되게 경험 차이가 아닐까 싶어요. 벤치의 이런 영향 차이라. 네. 줄리어스는 생각을 해야 돼요. 지금 공격해야 될 선수를 누군지를 확실하게 구분을 해야 돼요. 지금 자꾸 메인 옵션이 아닌 선수를 자꾸 공격을 시도를 너무 많이 하고 있어요.
농구는 잘했는데
네.
이거 뚫기로 하면 아니야, 그게 아니라 아까 그 내가 했을 때 껐다 켜야 되는데 껐다 켰는데 이거 윈도우 자체 계속 나와.
왜 그러지 근데?
업데이트 안 하잖아.
아니야.
자, 일구. 아, 일구 받았고 아직 일 분 십구 초, 예, 육 점 차면은 아직, 예, 모락모락 피어나오고 있어요.
자, 또, 또 희망이, 희망이, 희망의 불꽃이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희망의 불꽃이. 아, 이번에 백판이시 또.
빨리 해야죠. 네.
그렇죠. 빨리 처리해야 돼요.
빨리 해야죠.
이거 그 완벽하게 만들기보다 찬스면 때려야 돼요.
농구 세 번 해야 됩니다.
아, 그죠. 백판을 썼어야죠. 아, 아쉽네요.
페널티고요.
오늘 또,
자, 지금 휴업 상태입니다. 휴업.
예. 아, 판 엎었고요. <laughs> 예, 컴퓨터가 문제는?
컴퓨터가 맛이 갔어요.
아, 그 와중에 노선 일구 실패했고요. 하지만 일 분 사 초인데 지금 확실히 한전 승부에서는 확실히 공격 자원이 더 많은 쭈가 유리하죠. 루트가 많아요, 확실히.
팔 점.
폭발력 있는 선수도 많고요. 엠브이피는 누구 생각하십니까?
강남구. 그래도 강남구지 않아?
강남구?
저 삼십일 번.
나 삼십일 번 나도. 제가 삼 점 네 개 넣는데 그게 다 결정적이었어.
어, 니, 저거 니네 맘대로 해.
삼십일 번? 또 새로운 애 보는 것도 좋으니까요.
걸렸는데.
강남구가 오늘 실책이 너무 많았어요. 숫자보다도. <laughs> 아, 강남구 선수 재밌는 선수예요, 정말. 보면 볼수록. 아, 근데 저게 무슨 의미가 있죠? <laughs> 이 점 차인데 기분 나쁜 건 잠깐입니다. 이기면은 영원하거든요. 타임 있나요?
아니 뭐?